지금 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마음이 흔들리고 앞이 안 보이는 시간을 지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고백을 조용히 따라 해보세요. 목자 되신 주님, 저를 이끄소서. 사람은 누구나 인생에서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방향이 보이지 않을 때, 내 힘으로는 버틸 수 없을 때, 기도는 하는데 응답은 더디게 느껴질 때, 그럴 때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인도하겠다. 목자는 양이 길을 잃어도 버리지 않습니다. 양이 쓰러져도 팔에 안아 다시 세웁니다. 그리고 양이 넘어져도 다시 걸을 수 있도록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줍니다. 주님이 바로 그 목자이십니다. 우리가 연약하면 사람들은 멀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보실 때 가장 먼저 달려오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43장 1절. 이 말씀처럼 주님은 우리를 자기 양처럼 소중히 붙드십니다. 목자는 뒤에서 가라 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따라오라 하십니다. 우리가 걸어갈 길을 먼저 지나가시고 험한 길도 먼저 밟으시고 위험한 곳도 먼저 확인하시며 안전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혼자 걷는 것 같아도 실은 늘 주님의 손길 아래 있습니다. 때로는 왜 이 길인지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이런 시간을 주시는지 답을 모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보면 주님의 길은 항상 우리를 살리는 길, 우리를 강하게 하는 길, 우리를 회복시키는 길이었습니다. 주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목자이십니다. 오늘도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목자 되신 주님, 저를 이끄소서. 제 걸음을 붙드소서. 제 인생의 길을 밝혀주소서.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당신을 버리지 않으시고 당신의 앞길을 밝혀주시며 당신의 인생을 가장 좋은 목초지로 이끄실 것입니다. 혼자 걷지 마십시오. 목자 되신 주님이 오늘도 당신의 손을 잡고 계십니다. 아멘.